안녕하세요. 세하영으로 배우는 상황별 영어 열네 번째 시간 시작해볼까요? 세하영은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영어 스토리북으로 시원스쿨에서 자체 개발한 영어 스토리북입니다. 우선 시원스쿨 패밀리 탭을 켜시고 시원스쿨 스토리북 앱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세하영북 클릭. 음, 오늘은 어떤 스토리로 표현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파랑새로 표현을 한번 공부해 볼게요.
파랑새.
The bluebird.
파랑새의 주인공 티틀과 미틀이 창밖을 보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재미있는 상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둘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그것 정말 좋겠다.
이 표현을 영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원어민 발음으로 세 번 들어볼게요.
That would be lovely. That would be lovely. That would be lovely.
오늘 세하영에서 배운 표현, 그거 정말 좋겠다. That would be lovely. 다른 상황에서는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시원스쿨 회원님의 사연을 통해 배워볼게요. 시원스쿨 팔십구 기 김종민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 새신랑입니다. 저에겐 정말 사랑스러운 부인이 있는데요. 아, 며칠 전에 갑자기 이번 주말에 저희 부모님을 모시고 같이 여행을 가자고 하더라고요. 아, 제가 정말 너무너무 고마운 마음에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거 정말 좋겠다.
That would be lovely.
그거 정말 좋겠다.
That would be lovely.
다 같이 외쳐볼까요? That would be lovely. 오늘 세하영으로 배워본 표현, 그거 정말 좋겠다. That would be lovely. 여러분도 이 표현 알맞은 상황에 잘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하영을 통해 다양한 표현 공부하고 싶으신가요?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닷컴 시원스쿨로 오셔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영어 스토리북 세하영을 만나보세요.